본격 영상에 앞서 바쁘신 분들이라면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링크를 먼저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. 카드 할인 및 최저가 할인 구매 방법과 관련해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 다시 본 내용 이어가자면 영상 편집이나 그래픽 작업은 프로 엠사가 최고, 엠사 칩, 오엘이디 디스플레이, 썬더볼트, 매직 키보드까지 완벽합니다. 가격 부담을 줄이고 싶다면 에어 엠이가 실속 있어요. 엠이 칩, 이 세대 애플 펜슬, 유에스비씨, 센터 스테이지, 카메라까지 갖췄습니다. 가장 인기 있는 모델은 십일 세대 에이십육 칩과 유에스비씨, 센터 스테이지, 카메라까지 빠짐없이 지원합니다. 작고 가벼운 아이패드 미니 칠 세대도 선택 가능하지만 화면이 작아 메인 사용보다는 보조기기로 적합합니다. 아이패드 전 기종 할인 링크는 댓글에서 확인 가능. 카드 최대 십 퍼센트까지 할인 적용됩니다. 특히 지금은 실구매가가 낮아져서 학생이나 직장인, 첫 아이패드로 시작하기에도 부담이 없습니다. 영상 마지막으로 하단 댓글란에 남겨둔 아이폰 및 애플 제품 할인 정보 관련 포스팅을 참고해보셔도 좋을 듯 합니다. 제가 저렴하게 구매한 방법에 대해서 상세하게 적어두었으니 참고 참고.